안녕하세요. 해드림 출판사 이승훈입니다. 이번부터는 제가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한 임대출판 이야기를 몇 차례 나누어서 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 새해에 좋은 그림들 그리셨습니까? 저는 서너 계획을 세우고 한 해 동안 열심히 해서 뚜렷한 성과를 거두고 싶습니다. 요즘 제가 자기 최면하듯 계속 중얼거리는 말이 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이다 라는 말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무엇보다 해드림 출판사를 창업하고 앞길이 막막할 때, 어, 불현듯 떠올랐던 것이 임대출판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작년 말, 어, 작년 말에, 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때 임대출판이라는 기획처럼 아주 획기적인, 어, 아이디어가 떠올라 올해 초 반드시 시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임대출판이 출판 시스템을 기획한 것이라면, 어, 이번 아이디어는 책 자체를, 어, 변형하는, 어, 기획입니다. 아마 이번 기획도 소개할 날이 있겠죠. 우리 해드림 출판사는 이천칠 년 유월 일일, 어, 사무실도 없이 이 창업을 했습니다. 어, 해드림 출판사라는 말은, 아, 해드림 출판사 이름은, 어, 원로 시조시인이시죠. 이상범 선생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어, 해드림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해꿈이라는 의미와, 어, 해, 즉 빛을, 어, 안으로 들인다는 해드림, 어, 의미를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해드림 출판사도 출파, 아, 출발은 일 인 출판이었습니다. 창업 초기에는 사무실 없이, 어, 집에서 일 년쯤 일을 하다가 구로구 온수동, 어, 온수역 근처에다 고시원 같은, 어, 사무실을 얻었죠. 제가 마흔이 넘어서 출판사에서 몇 년 일을 해봤지만, 어, 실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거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 몇 달 동안은 직원들 봉급도 제때 못 줄 만큼, 어, 자금난과 원고난에 시달리며 근근히 연명하다가, 어, 폐업, 어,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이때, 어, 가난한 사장으로서 온갖 수모를 다 겪은, 음, 셈이죠.
어, 해드림 출판사 성장 과정에는 몇 가지 의미 있거나 지울 수 없는 기억이 있었는데요. 우선 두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가 아, 임대출판이라는 개념을 발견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온수동에서 지금의 어, 사무실로 이전하게 된 계기입니다. 어, 이 또한 나중에 어, 이야기해 볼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밑바닥까지 떨어질 대로 떨어져 어, 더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였을 때 어, 그야말로 혜성처럼 나타난 아이디어가 임대출판이었습니다. 어, 출간 상담을 <clears throat> 하다 보면요, 출판사를 등록한 저자를 어, 더러 만나게 되는데 어, 그가 왜 출판사를 등록하였는지 충분히 짐작하고도 어, 남습니다. 이는 대부분 자신의 원고를 직접 출간하여 어, 유통, 판매하고 싶, 어, 싶기 때문이죠. 자신의 원고가 출, 어, 출간되면 상당한 판매를 어, 자신하는데 어, 저자의 지명도가 낮다며 인세를 형편없이 제시하거나 아니면 출판사에서 원고를 아예 판매 가능성 없는 것으로 치부하는 바람에 에, 자존심이 상한 경우 어, 저자는 출판사 등록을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출판사 등록은 누구나 쉽게 합니다. 어, 하지만 출판사는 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회사의, 회사여서 어, 회사로서의 출판사를 어, 제대로 만들어가는 데는 어, 상당한 시간과 어, 노력이 필요합니다. 출판사를 차렸다고 해도 바로 책을 출간하여 어, 서점에 유통하려면 어, 일정한 절차를 거쳐야 되죠. 예전부터 일 인 출판사라는 말이 널리 퍼져 있지만 어, 실제 일 인 출판사를 운영해 가기가 어, 쉬운 일은 아니지 싶습니다. 어, 명색이 회사인데 아무리 일 인 어, 다역을 한다 하더라도 어, 일 인 출판사는 어, 규모, 어, 규모 있는 회사로서의 어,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우선 출판사를 운영하려면 제지회사, 출력실, 컬러 인쇄소, 흑백 인쇄소, 후가공업체, 양장, 양장제본소, 무선제본소, 어, 배본처, 운송망 등의 어, 협력업체가 있어야 합니다. 이 같은 거래처도 확보해야지, 이 거래 서점들도 확보해야지, 어, 책 보관과 유통 시스템도 갖춰야지, 판매 수익 관리 시스템도 구축해야지 등등.
출판사로서의 모양과 역할을 갖춰 나가려면 그만한 시간과 어, 시행착오가 따르기 마련이죠. 편집 능력만 있으면 혼자 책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어, 하지만 책을 만들어 유통하고 판매하고 어, 수익하는 데까지는 위와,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사, 상황이 요구되는 터라 어, 적잖은 어, 시간하고 어, 노력이 들어가는 것이죠. 모든 출판 시스템을 이루어 놓았다 하더라도 출간할 원고가 없으면 아무 쓸모가 없겠죠. 어, 그런데 원고가 없으면 어, 판매 가능성 높은 원고를 저자에게 어, 사오면 됩니다. 어, 상업성 높은 원고를 지닌 저자를 발굴하여 어, 출판 계약을 통해 인세를 정하고 책을 만들어 팔면 되죠. 어, 경제적 여력이 있으면 얼마든 출간 원고를 구해 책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어, 팔릴 만한 원고를 살 돈이 없으니 문제가 되는 것이, 것이죠. 우리는 몇 년 동안 어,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음, 출판 시스템은 제대로 갖췄지만 어, 자본력이 부족해서 기획 출판할 능력이 애초 없었습니다. 어, 처음부터 자비 출판에 의존하였는데 예, 그나마 출간할 원고도 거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어, 열악한 출판시장 가운데 가장 열악한 어, 문학 원고만 출간하다 보니 출판사는 어, 한치도 성장하지 못한 채 갈수록 나락으로 떨어져 갔습니다. 날마다 폐업을 결심하며 어, 날마다 어, 상처받는 자존심으로 굳은 생각을 수없이 하였었죠. 임대료가 아, 한 석 달 밀렸을 즈음 건물 주인이 저를 불러내리더군요. 어, 주인은 그 건물 이 층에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어, 초등학생이 교무실로 불려가 야단을 맞듯 건물 주인에게 불려가 어, 밀린 임대료를 갚지 않으면 어, 사무실을 빼겠다는 각서를 굽실거리면서 써주었습니다. 어, 다가올 내일이 두려워 잠을 어, 쉽게 어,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아침이면 제 영혼은 어, 햇볕 아래 나팔꽃처럼 쪼그라들었죠. 아니할 말로 어, 젊은 자식들 둘을 거푸 잃은 어, 노모만 어, 없다면 어, 티끌만큼도 미련 없이 예, 사라질 세상이었습니다. 카드회사들, 은행권들, 제이 금융권, 제삼 금융권, 모든 거래처, 사적인 그 관계들, 어, 저는 그 대죄라도 지은 듯이 이 전화벨 소리만 들어도 어, 깜짝깜짝 아, 놀랐습니다. 핸드폰 아예 무음으로 어, 해두었지만 출판사 사무실 전화는 무음으로 어, 할 수 없었죠. 어, 결제일이 며칠 전인데도 그들은 어, 제가 혹여 어, 자살이라도 하였을까봐 아니면 뭐 야반도주라도 했을까봐 어, 미리 확인차 오전 아홉 시만 되면 어, 전화를 해대는 것 같았습니다. 매월 어, 돈 갚을 날들은 그야말로 정신 못 차리도록 찾아왔죠. 어, 특히 일요일 오후가 되면 불안하고 어, 두려웠습니다. 벌써 빚단령 같은 어, 월요일 강박이 몰려든 것이죠. 지금이야 상당히 단련되어 있지만 어, 그때만 해도 마흔 후반이 되어서야 어, 처음 사회생활을 하는 거나 저는 다름이 없어서 어, 모든 것이 서툴렀습니다. 늘 빚쟁이 월요일, 어, 문 밖에서 어, 서성거리는 것 같았죠. 매월 나가야 할 자금은 우후죽순 솟아나는데 어, 돈, 돈 들어올 때라곤 어, 한 것도 없었습니다. 서로 몇 푼이 들어와도 어, 매번 밑빠진 독에 물붓기였죠. 천만 원만 있으면 숨통을 어, 우썩 어, 트이게 할 수 있었지만 당장 급한 단돈 어, 백만 원도 구할 데가 아, 없었습니다. 몇 년 동안 누적된 채무, 누적된 채무 아래 음, 모든 대출 상환이 맞물려 있었죠. 어, 앙상하게 뼈대만 남은 폐허가 어, 혹한의 바람살을 가까스로 버티고 있던 어, 형국이었습니다. 어, 바람 따라 소나기가 퍼붓는 날 에, 오 층 사무실에서 베란다로 나가면요, 음, 은행나무들이 산바람채 통곡하며 어, 휘우청거렸습니다. 통곡하는 모습, 그 이외의 모습을 보라, 바라볼 어, 육안도 어, 어, 심안도 없었습니다. 아, 보이는 모든 어, 사물이 비감, 비감적이었죠. 직원들 봉급은 당연히 챙겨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어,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져 있었죠. 어, 편집장님과 아, 저는 거의 매일 어, 짐승처럼 싸웠습니다. 조금이라도 가시돋친 말은 비수가 되고 상처로 어, 남겼습니다.
하여튼 시도 때도 없이 울뚝배리 솟았습니다. 음, 심지어 제가 제 뺨을 수없이 때린 날도 여러 날이었습니다. 사방천지 마음 둘 곳 하나 없었죠. 어, 피부처럼 도와주던 이들에게도 그저 무기력하게 인사만 할 뿐, 어, 속내도 어, 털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오후가 되어도 전날 마신 음, 술 냄새가 어, 안 가시던 당시였습니다. 어, 인생이 가장 바닥이었을 때, 예, 그래도 살고 싶다는 어, 의지는 남아 있었을까요? 출판사 창업 후 육 년쯤 되던 이천십이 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 아침부터 빚단련이 그날도 이어졌죠. 사방에서 돈 달라는 전화를 받으며, 어, 자존심 상해하다가 무작정 사무실을 벗어나, 아, 전철을 탄 것입니다. 사무실이 온수동 전철역 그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목적지 없이 타고 가는 전철 안에서도 머릿속에는, 어, 어떻게 하면, 어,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을까 하는, 어, 고민과 답답함과, 어, 한숨뿐이었습니다. 출판사를 판다고 하면 사는 사람이 있을까? 아, 팔아버릴 수만 있다면, 어, 출판사 팔아서 대출 받은 돈도 좀 갚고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 어, 지금까지 애를 쓰며 갖고 온, 어, 출판사를, 어, 팔기는 솔직히 아까웠습니다. 또 출판사로 일어서고, 일어서고 싶은 욕심도, 어, 다시 솟구쳐서 그 마음을 접었는데 문득, 어, 출판사를 빌려줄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이 퍼뜩 떠오르는 것입니다. 출판사를 저자들에게 빌려줘? 어, 출판사를 빌려준다고 생각하니 그 다음 생각들이, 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아, 전철 안에서 그 생각들을, 어, 메모하다가, 음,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전철을 바꿔 탔습니다. 아, 그리고 사무실로 돌아와 컴퓨터 앞에서, 어, 자판을 두드리며 이제 정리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탄생한 것이 임대출판이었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회차에서 또, 어, 이야기, 임대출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